안녕하십니까, 조경입니다. 오늘은 빚, 리니지 M 게임 돈을 많이 써가지고 빚이 생기면 저는 보이스피싱 당해가지고 너무 억울해서 다음에 좀 큰 돈이 있으면 그런 돈으로 내 캐릭터에 좀 쓰겠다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KT폰에서 처음으로 소액결제, 뭐 구글로 나가는 돈, 빚이 생겼어요. 빚이. 작년에 게임에 많이 써가지고 저도 일을 나갔죠. 저도는 우리 한국의 경상남도 거제시 조도라는 섬이 있는데 대통령 별장입니다. 거기 일자리가 다행히 운 좋게 있어서 빚을 갚았죠. KT에서는 저를 법적으로 고발한다고 하더라고요. 법적으로 이제 종이가 와가지고 이 빚을 안 갚으면 법적 고발 조치한다고 하니까 심각했죠. 감옥도 갈 뻔했고, 감옥은 안 좋잖아요. 감옥은 가면 뭐 처음에 화장실 옆에 자기도 하고, 그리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을 수도 없고, 감옥에 뭐 들은 바 그렇습니다. 겨우 법적으로 고발한다 해서 KT에서 이제 KT폰 때려치우고 이제 알뜰폰 LG U 플러스로 왔습니다. KT는 법적으로 고발한다고 해서 빚을 겨우 다 갚았습니다. 저도 일함으로써 다행히 운이 좋았었죠. 일이 있었기 때문에 빚을 갚았습니다. 첫 번째. 두 번째는 올해예요. 올해도 제가 또 게임에 돈을 썼습니다. 또 빚이 생겼죠. 알뜰폰 LG U 아플, LG U 아플, LG U 플러스 알뜰폰도 소액 결제 쓸 수 있게 한도 올릴 수 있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돈 빚 갚느라고 이제 저는 경상도에 사는데 이제 인력으로 전라도까지 갔다 왔습니다. 전라도에서 일주일 동안 인력으로 일을 했는데 일하다가 죽을 뻔도 했어요. 보조였지만 미국 그 저 높은 배 위에서 흔들리는 철 잡아주느라 너무 무서웠고 죽을 뻔도 했습니다. 다행히 안 죽고 살아왔죠. 자동차 운전도 조심해야 되고. 근데 인력으로는 돈이 안 갚아지더라고요. 좀 돈을 엉뚱한 데 써서 부족함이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전라도 인력 갔다 와서 그거 가지고 안 돼가지고 빚을 못 갚아서 다시 또 일 찾다가 국립공원관리공단 탐방로 보수팀 들어갔는데, 와, 그 산에 어디서 거제도 그 구조라 산에 수정봉이라고 산에 올라가서 길 만들고 나무 지고 산에 올라가서 길 만들고 돈 벌기가 그렇게 어려워요. 나무 지고 또 꼭대기까지 올라가, 꼭대기까지 중간에 놔두고 또 다음날 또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고 또 뭐 이런 일 저런 일 해야 되고, 산에 그래도 제일 높은 산 가라산에도 올라갔다가 또 좋을 때도 많았죠. 일을 함으로 좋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긴 합니다. 산에서 향기로운 향기도 맡기도 하고 산 꼭대기에서 너무 좋은 풍경도 바라봐서 좋고, 그렇게 해서 다행히 제가 운이 좋아서 또 일이 국립공원 관리공단의 탐방로 보수팀으로 일이 있어서 다행이지. 그 일 덕분에 제가 빚을 좀 또 다 갚았습니다. 리니지 M이 문제예요, 문제. 근데 지금도 하고 있지만 재밌긴 재밌는데 앞으로는 이제 빚까지 내면서 게임은 안 하려고요. 무과금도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무과금도 전설을 먹으면 기뻐하는 모습도 보고, 오늘은 이제 빚을 좀 짓지 말자, 대출을 하지 말자, 소액 한도금에 올리고 막 이런 거 하지 말자 라는 다짐으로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녹음을 해봅니다. 저는 또 제가 부족하고 부모님께 죄송하고 그렇습니다. 이걸 알아야 돼요. 다 인지하고 있어요. 빚 때문에 너무 힘들게 돈 벌어야 된다는 걸, 첫 번째로는 뭐 빚을 못 갚으면 감옥에도 갈 수 있다. 두 번째로는 돈 벌기가 너무 힘들다. 작년과 올해 이걸 겪었기 때문에 이제 빚을 더 이상 저는 안 하고 싶어요. 저금을 해야지, 이제 저금을 해서 제 원하는 삶을 살아나가야죠. 오늘은 빚을 짓지 말자. 왜? 안 갚으면 감옥 갈 수도 있고 돈 벌기가 힘들기 때문에. 저는 운이 좋아서 일자리가 있어서 다행이지망정 다 갚았지만 지금 좋습니다. 빚을 빚 없이 살자라는 이렇게 제가 녹음을 해봅니다. 그럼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하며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2025년 6월 21일 토요일이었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유튜버 구기자 였습니다.